자, 반갑습니다. 부엉부엉 깨벙이고요. 자, 오늘은 크레이지 골프 파티 이런 게임이 있어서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오케이, Let's go. 오, 마우스로 시점 변환하고요. Left mouse가 슛, 왼쪽으로 아, 힘을 주면 차징 됩니다. 어, 뭐야? 어디가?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것 같고요. R 누르면 respawn, 다시 시작하는 거고, 스코어는 탭입니다. 이거 그냥 골프 치는 게임 같은데? 삼, 어, 일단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 볼게요. 사 번, 어, 잠깐만. <laughs> 아니, 일 번에서 치다가 사 번으로 넘어가는 게 어딨어. 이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안되겠다. 이거 R 누르면 respawn인데? 됐다. 자, 다시 천천히 해볼게요. 이십 퍼센트? 삼십? 그렇지. 아, 좋아요. 두 번째 A. A 뭐지? 빵. 아이, 뭐 쉽네. 이 정도야 뭐 어렵지 않죠. 여기로 한 번에 딱. 오케이. 오, 조금만. 그렇지. 아이, 뭐 쉽네. 쉽다 쉬워. 자, 쭉 나가봅시다. 속도감 있게. 오, 너무 셌다. 살짝 약하게 해볼게요. 이거 이러고 골프만 하는 게임이면 진짜 좀 서운할 것 같은데. 아니, 크레이지한 느낌이 없잖아. 아, 잠깐만. 그렇지. 오 단계 갑시다. 탕. 세게. 안돼. 잠깐만. 여기서 한 번에 되나? 아, 안된다, 안된다. 쭉. 오! <laughs> 어디까지 가? 아.
다시 돌아왔네요. 오, 공이 자기 마음대로 가. 여기서 살짝. 어, 뭐야. 불러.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아, 쉽다 쉬워. 관역을 맞춰야 되는 건가? 뭐지? 육 단계 한번 들어가 볼게요. 홈런! 잠깐만, 어? 뒤에 뭐가 있는데? 아, 잠깐만. 여기서 세게 치면 나갈 수 있나? 아, 아쉽다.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어? 요 A는 뭐지 근데? 뭔지 잘 모르겠네. 어! <laughs> 뭐야, 아까 왔던 데잖아 여긴. 근데 아직까지 뭐가 그 크, 그렇게 크레이지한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오케이. 칠 단계. 이거는 브로폴즈 느낌인데? <laughs> 미니게임이잖아 이건. 생각보다 빨리빨리 안 멈춥니다. 어우, 멀리 왔어. 좋아. 여기서 톡. 아! 이런. 아이고, 이거 어떻게 가냐? 멈춰. 멈춰. 제발 멈춰. <laughs> 자, 여기서 살짝 가면, 어어어. 한 번 더 살짝. 아, 잠깐만. 오케이. 넣었어요. 자, 저기 일자 박스 맞춰서. 그렇지. 한 번에, 한 번에. 아, 그렇지. 자, 구 단계까지 왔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뭔가 그 크레이지한 느낌이 없는데? 뭐지 이거?
자, 일단 세게 쳐봅시다. 구멍이 저 뒤에 있나? 아, 요 뒤에 있네. 여기서 살짝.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에이, 한 번 더. 십 번까지 왔어요. 여기 무조건 세게 쳐야겠다. 어? 아, 놓으면 안 되는구나. 아니, 놓으면 안 되는 거가 아니라 놔야 되는구나. <laughs> 아! 다시. 그렇지. 돌아서 요 정도까지. 아, 너무 셌다. 아. 근데 도대체 아직까지도 뭐가 미쳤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뭐가 미쳤다는 걸까? 요 정도? 아, 통통 튀는 거 생각보다 까다롭네. <clears throat> 자, 아이, 살살 칠게요. 다음번엔 한 번에 가보려고 너무 욕심낸 것 같아. 하나, 둘, 셋. 그렇지. 쏘, 그렇지. 자, 다음으로 갑니다. 어? 근데 생각보다 많다. 아까 여기까진 못 본 것 같은데. 오, 아까 육 번이었는데. 오! 자, 다시 <laughs> 다시 가볼게요. 이 정도? 아! 오십, 오십, 오케이. 오십. 오십. 아, 너무 많이 갔다. 다시. 아, 너 이것도 너무 약해. 요 정도? 안 되겠다. 다시. 요 정도? 아, 요거보다 좀 더. 그렇지. 아! 저 기린 저거.
아우, 아이. 자, 다시 갑니다. 살살. 그렇지. 한 번에, 아, 그렇지. 십이 번이 있네? 이거, 이 동그란 거 뭐지? 뭐야? 아무것도 없네? 지나가 볼게요. 어어. 저기 십삼 번 있다. <laughs> 자, 와서 살짝, 아이, 살짝, 그렇지. 설마 이게 끝이야, 진짜로? 아니, 크레이지 하다며. 전혀 크레이지하지 않은데? 아따. 그렇지. 십사 번. 거의 뭐 변방까지 온 거 보니까 여기가 마지막 같죠? 어? 삼 번이다. 다시. 아? 그렇지. 으, 그렇지. <laughs> 아, 쉽다 쉬워. 아이. 아, 살짝 경사가 있구나. 그렇지. 끝이야? 뭐야 이게? 이러고서 끝이라고? <laughs> 아니 진짜 이게 끝이야? 자, 오늘 <laughs> 크레이지 골프 파티 자 해봤고요. 네, 재미있었습니다. 네, 부엉, 감사합니다. <laughs> 부엉부엉 깨벙이었습니다. 깨봐.